중국 정부가 자국 최대 통신장비 업체 화웨이의 멍완저우 부회장 석방 교섭을 위해 억류했던 캐나다인 2명이 고국으로 귀환했습니다. 그간 미국의 요청으로 멍 부회장을 체포한 캐나다에 사실상 보복성 조치를 취했던 중국이 멍 부회장 석방에 따라 맞교환 형식으로 이들을 돌려보낸 것입니다. 25일 AP통신과 로이터통신 등 외신에 따르면 캐나다인 마이클 스페이버와 마이클 코브릭은 이날 오전 캐나다 정부의 관용기 편으로 캐나다 캘거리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저스틴 트루도 캐나다 총리는 직접 이들을 맞이하며 포옹하기도 했습니다. 코브릭은 캐나다에 있는 집으로 돌아오게 된 것은 너무나 기쁘고 환상적인 일이라며 우리 두 사람을 데려오기 위해 노력한 모든 분께 매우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트루도 총리도 트위터에 당신들은 믿을 수 없는 용기와 회복력 그리고 인내심을 보여줬다며 캐나다 국민은 지금껏 그랬듯 여러분을 위해 계속 여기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캐나다 국적 대북 사업가인 스페이버와 전직 캐나다 외교관인 코브릭은 지난 2018년 12월 멍 부회장이 미국에서 체포된 지 9일 뒤 중국 당국에 체포됐습니다. 중국 단둥시 중급인민법원은 북한 관광사업을 벌이던 스페이버에 대해 지난달 외국을 위해 중국을 정탐하고 국가기밀을 불법 제공한 혐의를 적용해 징역 11년을 선고하고 5만 위안, 한화로는 약 890만 원 재산 몰수 및 국외 추방을 명령했습니다. 스페이버는 미국 NBA 출신 데니스 로드먼의 방북을 주선한 인물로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대면할 만큼 절친한 사이로 꼽힙니다. 2013년 로드먼의 방북 당시에 스페이버가 통역 역할을 맡았고 김 위원장의 원산 별장에서 제트스키를 즐기는 등 국빈급 환대를 받았습니다. 과거 대북 관광 사업차 중국과 한국을 여러 차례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그랬던 스페이버가 돌연 스파이 혐의로 체포되자 국제사회에서는 중국의 보복성 인질 외교라는 해석이 나왔습니다. 캐나다 사법당국이 미국의 요청으로 멍완저우를 체포해 가택연금에 처하자 중국이 보복 차원에서 중형을 선고했다는 것입니다. 이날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도 중국이 2년 반 이상 독단적으로 억류했던 캐나다 시민을 석방한 것에 대해 미국 정부는 국제사회와 함께 환영을 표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멍 부회장은 이날 중국 정부가 마련한 캐나다발 에어차이나 전세기 편으로 광둥성 선전바오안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중국 매체들은 이날 멍 부회장의 입국 5시간 전부터 바오안 국제공항의 상황을 생중계하며 이번 석방을 미국에 대한 중국의 외교 승리라고 추켜 세웠지만 정작 멍완저우의 석방용 교섭 카드로 맞교환한 스페이버와 코브릭의 석방 및 귀국 사실은 다루지 않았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중국 정부가 언론을 통해 멍완저우의 기소 및 체포, 가택연금 등의 조치를 미국의 대중국 압박의 일환으로 인식하도록 선전하고 있다며 중국 내에서 멍 부회장을 정치적 희생자로 간주하는 시각이 지배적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연방보건부가 유독성 물질이 함유된 손소독제 제품에 대한 추가 리콜 명령을 내렸습니다. 보건부는 27일 성명을 통해 시중에서 판매되는 손소독제 제품 가운데 퓨어 치료 젤 제품에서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메탄올 성분이 함유된 것으로 확인됐다며 이 제품에 대한 사용 허가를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보건부에 따르면 메탄올 함량이 높은 손소독제에 자주 노출되면 피부염과 안구염증, 호흡 이상, 두통 증상을 일으킬 수 있으며 메탄올을 잘못해서 삼킬 경우 사망을 포함한 심각한 부작용을 낳을 수 있습니다. 현재 보건부는 해당 제조사의 손소독제 판매를 중지하고 제품을 회수할 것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보건부는 이날부로 이 손세정제에 대한 제품 사용권을 정지한다며 앞으로 어떤 사람이나 회사도 이 제품을 국내에서 판매하는 것은 불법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어 이미 메탄올에 장기간 노출돼 건강에 문제가 나타났다면 의료 전문가와 상담할 것을 권한다며 사용 중인 해당 제품은 발견 즉시 폐기 처분해야 하고 어린이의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둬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소비자들은 해당 제품을 적절하게 폐기하는 방법에 대해 시 또는 지역 가이드라인을 참조하거나 지역 약국에서 폐기하면 됩니다. 보건부는 캐나다에서 판매용으로 승인된 손소독제 전체 목록과 허용 가능한 다른 제품 목록을 공개했습니다. 리스트에 나열된 제품들은 사용하기에 안전하며 코로나19 바이러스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주사바늘로 찌르는 대신 반창고 형태로 백신을 투여할 수 있는 백신 패치가 미국에서 개발됐습니다. 3D 프린팅 기술을 이용한 고분자 화합물 패치에 미세한 침들이 박혀 있어 피부 위에 붙이기만 하면 백신 약효를 볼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연구팀은 화이자나 모더나 등 mRNA 계열 코로나19 백신을 이 방식으로 접종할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상용화 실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국 노스캐롤라이나대 통합암센터와 스탠퍼드대 공동연구팀은 현지 시각 지난 25일 일반 백신 주사보다 면역 효과가 뛰어난 microneedle 백신 패치 기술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백신 패치는 한쪽 면에 젤이나 반고체 형태로 된 약물을 코팅해 제작됐습니다. 피부에 반창고처럼 붙이면 체온에 의해 약물이 녹으면서 미세한 침들을 통해 피부 안쪽으로 흡수됩니다. 공동연구팀에 따르면 쥐를 이용한 동물 실험에서 백신 패치를 통한 면역 반응이 근육 주사를 통한 백신 주입보다 약물 전달률이 10배 이상 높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주사 접종으로 투여되는 백신보다 적은 양으로도 같은 면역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존 주사 방식과 비교했을 때 이번 백신 패치는 통증이 경미하고 스스로 백신 투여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조셉 드시묵 노스캐롤라이나대 교수는 이번 백신 패치는 코로나뿐 아니라 독감, 홍역, 간염 등 백신의 종류와 필요에 따라 신속하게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UBC에서 차량이 보행자를 덮치는 일이 발생해 10대 2명이 숨졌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지난 26일 오전 1시 45분쯤 UBC 썬더버드 스타디움 인근에서 한 SUV 차량이 도로를 이탈해 인도를 걷던 학생 2명을 덮쳤습니다. 신고를 받은 구조대가 현장에 도착했지만 2명의 보행자는 사고 현장에서 즉사했습니다. 사망한 이들은 모두 UBC 소속 학생이었으며 한 명은 18세 남성, 다른 한 명은 18세 여성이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차량 운전자인 21세 남성은 경상만 입었으며 경찰에 체포된 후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운전자는 현재 풀려났지만 곧 법정에 출두할 예정입니다. 경찰은 사고 당시 운전자가 과속이나 음주, 약물을 했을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았고 정확한 사고 정황에 대해서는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고 소식이 전해진 후 산타오노 UBC 총장은 성명을 통해 희생당한 두 학생의 가족과 친구들에게 애도를 표하며 이번 사건으로 충격을 입은 학생들에게 심리치료를 진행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경찰은 해당 사고에 대한 블랙박스 영상이 있거나 목격했다면 604-224-1322로 제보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